잘 됐다! 조국한테 이제 감방 가는 탄압받는 서사가 만들어졌으니까 우리가 축하할 일이다 하고 어쩌면 그래서 노래방 간 건가? 어? 안 그러면 어떻게 노래방에 가요? 이제 조국 대선 후보로서 서사가 만들어졌습니다. 검찰, 윤석열 검찰한테 탄압받는 서사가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윤석열과 같은 편이라는 이제 윤석열을 임명했잖아. 검증 안 했잖아. 검증 안 하고 민정수석으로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만들어낸 게 조국이잖아. 그런데 감방에 갔으니까 그게 완전 끊어졌잖아. 그 고리가. 조국의 죄는 윤석열을 임명한, 검증 안 한 그 죄는 완전히 이걸로서 끊어져 버렸잖아. 그러니까 잘 된 거지, 조국한테는 오히려. 몇 개월 살다 나오면 조국이 윤석열을 임명한 죄는 완전 지워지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들한테는 한 6개월, 8개월 살게 나오는 게 오히려 좋은 거죠. 윤석열하고 공범이라는 그게 희석되어 버리잖아요. 싹 씻겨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조국한테는 좋은 거고, 조국이 대선 후보를 꿈꾼다면 대통령 꿈꾼다니까 서사까지 생기는 거죠. 대통령 탄압받았다는 서사까지. 그러니까 아우, 노래방 가야죠. 축하할 일이죠. 오히려 한 몇 개월 살고 축하할 일이죠. 그러니까 노래방 가는 거죠.